안녕하세요. 전직 카페 사장 김풍입니다.
안녕하세요. 전직 카페 사장 일주어터입니다.
네, 저희가 그 카페를 마친 이후로 자영업에 뛰어들지 않겠다고 선언을 했죠.
네.
예, 예. 그랬는데 요번에 좀 본의 아니게 이거 공개되나 모르겠네요.
아, 그러니까 나도 너무 떨려.
떨려요. 거절할 수 없는 제안을 하나 받았습니다.
그냥 기업도 아니고 대기업이기 때문에.
그때만 해도 우리는 혼자였잖아요.
그렇죠.
이제는 김풍과 일주어터와 풀무원하고 셋이 한번 손을 잡고 새로운 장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새로운 영업장, 새로운 일터 공개합니다.
영업장 일터! 좀 귀여워 생각보다.
야, 도구가 다 있어.
오, 좋다.
야, 도구가 다 있어. 그냥 이렇게 넣어봤습니다. 맛있겠죠, 뭐.
대박. 이걸 만드셨다고요 지금? 미쳤다. 근데 맛보고 싶어요? 그럼 일단 일로 앉아. <laughs> 엠파피 기절이야 진짜로.
아는 사랑이야?
환경을 생각하는 지구밥차라고 유튜브계를 뒤흔들 컨텐츠예요.
야, 이렇게 큰 밥을 지어본 건 태어나서 처음이네. 이게 밥 물량이 많나?
이제 밥이 안 돼가지고 15분 기다리시면 드실 수 있거든요.
톡 좀 추면서 틱톡 춤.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계량을 안 해봐서 괜찮아?
<laughs> 잠시만요.
안전한 창업을 원하시면.
잠시만요.
아, 나 진짜.
주연아,
네?
채널 풀무릉도원
6월 22일 목요일 첫 업로드 예정이니까요.
조떼꾸알. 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기대해주세요.
우리 괜찮겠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몰라 나도.
몰라, 우리끼리 만나면 더 마이너스일 거 아닐까?
아, 힘든데 나는.
아, 모르니까 난 잘 모르겠다.
어떻게 되겠지 뭐.